여자들은 이게 문제인기라. 응? 와다남 때문이고. 넌 어디 있노? 아이고 이라이까네 정치판도 다 남자삐 없고 재벌도 남자고 목소리 크니까는 싹 다 남자이가. 내가 만들고 이끌고 다 했다. 이래 잘난 척 좀 하면 안 되나. 내가 손댄 것 중에 실패한 게 있더나. 내 억수로 잘 나가는 여행 사장이다.
언제든지 내가 마음에 품어왔던 거예요.
저 할매처럼 한번 삐끗하면 네 인생 끝이다.
문 사장 무서운 사람이네.
부산 여성의 전화 정신대 신고센터.
단디 확인하고 왔습니다.
와 얘기 안 했어 얘. 우리가 같이 산 게 몇 년인데
하지 마라 제발.
얼마 전 종군 위안부 시절을 고백해 큰 충격.
할머니들이 쪽팔린 줄 알아요.
어디서 저 할매가 기사님 어머님 어쩌실 겁니까? 그라도 남 얘기해도 그땅으로 말씀하실 거예요.
아니 왜 그렇게까지 그 할매들한테 집착하는 거야?
부끄러워서 내 혼자 잘 먹고 잘 산 게. 다만 전 승리를 원합니다.
그 일본 놈들이 우리들한테 사과를 할까?
그놈들이 이 배장길 앞에서 무릎을 꿇을 거냐고. 씨놈들. 우리 아새끼들한테 당하고도 이렇게 잘 살아남았어. 나 살아있는 거이 무섭지? 어?
할머니 예뻐요.
우리는요 할머니 아니라 국가대표 선수인게.
지금 기회를 줄게. 인간이 되라.